이야, 날씨 진짜 좋다. 등산하기 너무 좋네. 자, 한번 화이팅해서 가볼까? 아자! 잠시만요. 설마 바로 등산하실 건 아니시죠? 등산 전 준비 운동을 몸을 유연하게 풀어줌으로써 부상의 위험을 줄여주고 등산을 좀 더 편하게 해줍니다. 자, 그럼 같이 따라해 볼까요?
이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사고가 발생할 위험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. 이상 안전산행 체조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